자, 비트코인이 최근 현물 ETF 승인 기대감으로 가격이 껑충 뛰었습니다. 과연 현물 ETF 승인될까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저희 진행 중인 책자 이벤트 영상 한번 보고 가시죠. 자, 월급만으로는 살아가기 어려운 게 현실이죠. 어떻게 하면 남들처럼 여유롭게 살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코인 영상을 시청해봐도 막상 영상을 보다 보면 모르는 용어들, 모르는 단어들만 보이고 또 관심 있는 코인들 매수해보려고 해도 처음이면 뭐가 뭔지 잘 모르겠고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저기 유튜브 영상도 찾아보고 검색도 많이 해보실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쉽게 잘 정리해서 얘기해주는 것도 있을 거고 몇 번을 보고 들어도 이해 안 갈 수도 있을 텐데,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여기저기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는 그 시간을 조금이라도 아껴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몸소 부딪히며 쌓은 수년간의 이 경험들을 절대 돈으로 환산할 수는 없지만 시중에서 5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책자인데요. 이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특별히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경험이 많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코인은 외부적 요인, 뉴스, 기사, 각종 세력들, 유동성과 변동성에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를 얻어가시고 그에 따른 투자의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을 포함해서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정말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5818-7118로 책자 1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남겨주시는 50명까지만 이 비법 책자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물 책자를 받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차 한잔 하시면서 투자 관련 얘기도 하시고 실물 책자 받아가시면 됩니다. 문자 한 통 보내시고 수익 가져가는 노하우 얻으실 거냐 아니면 그냥 손실만 보고 사실 거냐, 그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자, 그럼 010-5818-7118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렇다면 ETF가 된다면 후보가 많은 것들이 달라질 텐데 거기에 대한 관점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분명 호재는 맞아요. 호재는 확실하다. 자, ETF가 된다면 벌어질 일들 화면에서 보시듯이 첫 해에 144억 달러 유입 전망입니다. 144억 원이 아니라 달러입니다. 공을 최소한 3개는 붙여야 되겠죠. 갤럭시 디지털 예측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된다면 어마무시한 자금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연도를 거듭할수록 이 시장의 돈은 엄청나게 들어올 것이다. 이 말은 뭐예요? 장기적 우상향이죠. 자, 근데 이런 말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더 이상의 시장의 하락은 없다. 항상 떨어지거나 크게 오르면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요. 그들의 논리는 바로 기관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훨씬 더 오래된 주식시장에는 기관들이 수두룩 빽빽한데 왜 돈 버는 사람들만 벌까? 하락은 없었을까? 장기적 우상향 맞죠. 돈 버는 사람들 극소수죠. 기관이 들어오면 더욱더 힘들어집니다. 실제로 돈 버는 사람들은 벌겠지만 우리같이 단순한 목적으로 그냥 이런 단순한 해석을 하는 사람들은 돈을 잃고 이 기관들의 먹잇감이 돼요. 먹잇감.
장기적 우상향은 따놓은 부분이지만 이제 현물 ETF가 최종 승인이 된다면 읽는 사람들은 여전히 더 읽고 속출한다는 겁니다. 갤럭시 디지털 연구원들 이런 부분, 현물 ETF의 이점 여기 보시면 신탁으로 설정해서 증권의 공개시장에서 비트코인 투자 상품과 비교했을 때 이점이 상당히 많아요. 낮은 수수료, 거래의 간편성, 관심 없던 기관들도 뛰어들게 될 것이고 많은 대기업들도 비트코인 현물 ETF의 상품에 투자할 것이고 또 개인들 역시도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종래의 투자 상품 GBTC 등에 비해서 경쟁 상품도 많기 때문에 수수료가 억제될 가능성이 높고 증권 계좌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을 구매나 보유할 수 있어서 거래가 간단하고 간소화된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증권사에서도 비트코인 ETF 관련 상품들을 취급한다라고 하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 우리 방송, 증권사, 그리고 우리가 이용하는 시중은행들 있죠. 집 주변의 은행에서도 비트코인 staking 상품들이 나와요. 이거 우리 3년 전부터 말씀드린 거죠. 이 시장의 큰 흐름은 제가 영상에서 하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우리는 기관처럼 돈이 넘쳐나는 게 아닌 개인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alt들도 충분히 그 가치가 나중에 인정된다면 비트뿐만 아니라 증권사든 은행이든 ETF든 원래 시장 자체에 세팅이 되어 있어요. 이건 유튜버가 말한 게 아니라 실제로 기관들이 자산 운용사들이 말한 거예요. 그레이스케일 마이클 소넨샤인이 직접 얘기한 거예요. 그걸 인용해서 방송하는 분들도 있는 거고 ETF가 된다면 장기적으로 정말 좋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ETF 딱 시작하자마자 바로 달려가길 원하는 개인들의 마음, 스스로 힘들게 할 수 있는, 또 털어야 할 때는 털릴 수가 있는 그런 시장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 자, JP모건에 따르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에 대한 승인을 거부할 경우 신청인들로부터 소송을 당할 수도 있다며 이를 더블록이 26일 전했습니다. 니콜라우스 파니기로 초글로가 이끄는 JP모건 분석가들은 보고서에서 승인 거절은 SEC에 대한 소송을 촉발시켜 이 기간에 더 많은 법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라고 썼다고 해요. 파니기로 초글로는 더블록과의 인터뷰에서 그런 거절이 있을 가능성은 낮다라며 현물 비트코인 ETF 승인 문제에 대한 새로운 법적 다툼은 SEC가 다시 직면한 의향이 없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SEC는 그레이스케일 인베스트먼트에게 유리한 법원 판결이 내려져 패소했는데요. SEC는 항소하지 않았고 이번 주 초 판결이 공식화돼 SEC가 그레이스케일로부터 비트코인 신탁을 비트코인 현물 ETF로 전환하는 신청을 재고하도록 했습니다. JP모건은 몇 달 내 다수의 현물 비트코인 ETF 승인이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지난주 밝혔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대한 낙관론 등에 힘입어 지난 7일간 20% 가까이 상승했죠. JP모건 분석가들은 비트코인의 강세는 지난 분기에 목격된 개인 중심의 실적과는 반대로 기관의 수요에 힘입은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분석가들은 예를 들어 기관 투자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경향이 있는 CME 비트코인 선물에 기반한 우리의 선물 포지션 프록시는 지난 한 주 동안 급등해 올해 최고의 수준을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FTX 붕괴 이전인 2022년 8월 마지막으로 본 수준까지 상승했다라며 이와 대조적으로 CME 이더리움 선물에 대한 동등 선물 포지션 프록시는 여전히 미미한 상태라고 말했네요. 또한 최근에는 대규모 지갑으로 비트코인이 많이 유입되고 있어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를 강조하고 있다고 분석가들은 전했습니다. 현재 SEC가 검토 중인 비트코인 현물 ETF는 11개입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 되실 겁니다. 급등, 코인 정보, 하락장에도 수익 내길 원하신다면 제가 직접 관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담번호로 연락주셔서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겠습니다. 신청자가 많아서 답장이 지연되곤 있으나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목표하시는 꿈에 도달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 제공하겠습니다.